아키랜드는 개인 교재로 수업을 하고 수업한 내용을 미디어를 통해 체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5가지의 영역으로 이루어진 아키랜드만의 특별한 수업을 만나보세요. 미디어 컨텐츠 첫 번째, 크레용 월드. 주제 프린트물에 꼴라주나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화면으로 들어가 반응을 하는 미디어 미술 프로그램입니다. 두 번째는 명화 활동인데요. 대형 스크린을 통해 명화를 감상하고 별도의 PPT 자료로 작품 설명과 재밌는 퀴즈 등 심도 있는 명화 교육이 가능합니다. 작품 감상 후 워크지 만들기 등 작품 활동도 하고 미디어 아트를 즐기며 작품에 대한 명화를 재해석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. 세 번째, 직업 체험 활동입니다. 우리원에서 직접 즐기는 다양한 직업 체험 활동으로 이해를 돕는 워크북과 교구를 제공하여 아이들이 직업을 탐구하고 미디어 환경을 통해 실제 직업 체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, 아키스포츠는 스포츠의 규칙을 배우고 즐길 수 있는 실내 스포츠로 언제든지 즐거운 수업으로 이끌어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아이들의 체력과 신체 발달 감각을 키워줍니다. 다섯 번째, 아키 한글 수입니다. 한글과 수를 학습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하며 학습 후 온몸으로 즐기며 익히는 멀티플레이 학습 프로그램입니다. 아키랜드는 교육과 예술, 미디어의 결합으로 새로운 교육 문화를 선도합니다.